안녕하세요. 청산별곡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벌개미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제가 봄에 개미취를 한번 설명을 드릴 때, 개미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가, 키가 이 미터가 훌쩍 넘어가서 아, 이게 도복, 쓰러지는 그런 피해들이 있기 때문에 재배를 많이 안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그런데 이제 요 개미취가, 아, 요 벌개미취 같은 경우에는 요 키가, 키가 그 일 미터 내외예요. 그래서 아주 작고, 어, 도복 피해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건 이제 많이 심어 가꾸기도 합니다. 또 꽃이 예뻐서 또는 나물로서, 어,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이제 이용이 가능한, 예, 그런 나물이, 예, 바로 이 벌개미취입니다. 크기를 보시면, 예, 여기 뭐 한, 한 뭐 사십 센티미터, 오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. 벌써 이제, 이제 씨앗들이 이제 다 벌써 이제 맺혀서 일부는 이제 떨어졌네요. 음. 예, 개미취랑 뭐, 어, 잎의 모양은 거의 같습니다. 근데 이제 크기에서 이제 많이 차이가 나죠. 어, 일반 개미취 같은 경우에는 이 벌개미취보다 잎이, 아, 몇 배, 한 서너 배 이상 더 큰, 예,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개미취 아주 꽃이 예뻐서 보통 이제 화단에 가꿔서 이렇게 키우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. 예. 벌개미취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알아봤습니다. 예, 청산별곡이었습니다.